최근 있었던 집중호우로 인한 차량 침수 피해 추정 손해액이 약 백삼십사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. 피해 건수도 천사백오십삼 대에 달했는데요. 집중호우로 인한 침수 차량이 중고시장에서 유통될 가능성이 있는 만큼 중고차를 구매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걱정되실 것 같습니다. 이런 분들을 위해 팁을 드리자면 침수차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고무 몰딩 안쪽에 오염 흔적을 확인하고 안전벨트 안쪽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또 에어컨을 틀어 악취를 확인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한편 금융위원회는 금융공공데이터 개방 서비스의 일환으로 십일월부터 침수 차량 진위 확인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인데요. 차량 번호 입력만으로 간편하게 침수 내역을 확인할 수 있게 될 예정입니다. 그렇다면 십일월 전에는 어떤 방식으로 침수 내역을 확인할 수 있을까요? 국토교통부 자동차 삼육오 홈페이지에서 차량 번호를 조회한 후 정비사항을 열람해 확인할 수 있고요. 이렇게 보험개발원 카히스토리에서 보험사고 기록과 침수 피해 보상 이력을 열람해서 확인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당장 올 여름에 중고차 구입을 염두에 두고 계시다면 해당 방법으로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정확하고 올바른 정책정보 전해드렸습니다.